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세라믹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3L는 간편한 조작 방식과 위생적인 세라믹 코팅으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23L의 넉넉한 용량과 고른 열분포로 요리와 해동이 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잘 어울려요. 가성비도 뛰어나 1인 가구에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쿠쿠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L는 심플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0L의 적당한 용량과 실용적인 기능 덕분에 가성비가 뛰어나며 특히 12인 가구에 적합하죠. 세련된 블랙 컬러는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3위입니다. LG전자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23L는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설치도 간편하며 에너지 절약 기능이 돋보이며 고른 조리 성능이 뛰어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세라믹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3L는 간편한 조작과 뛰어난 위생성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세라믹 코팅 덕분에 청소가 용이하며 23L의 적당한 용량으로 혼자서 요리하기에도 최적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공간을 절약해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 경제적입니다. 1위입니다. 쿠쿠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L는 직관적인 조작 방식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20L 용량으로 12인 가구에 적합하며 고른 가열 성능과 가성비가 뛰어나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